네, 분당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포레스텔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정말 어마어마한 인파와 함께 저희 지금 거의 대스타 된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네, 장난이 아니네요. 와.
체조 경기장에서 공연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너무나도 아름답고 웅장한 우리 대광사에서 열리는 분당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우리 가을빛 예술제에 저희가 이렇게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나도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희가 걸어오는데 지금 여기 무대에서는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검은색 머리들이 가득 채우고 있어요, 지금.
예.
그래서 이 어두워가지고 지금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
아, 저희, 맞아요.
저기 뒤까지 계세요, 지금.
맞습니다.
예.
아까 걸어오는데 막 저희 옆에 지나가는데 막 어머, 포레스텔라!
예.
막 놀래고 막 난리가 나셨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저희가 너무 앞선 그 라인업들이 쟁쟁해가지고
아우, 정말 멋진 선배님들과 가수분들 해주셨죠.
저는 거의 그 정도 느낌이에요. 지금 거의 불후의 명곡 왕중왕전 느낌으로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버튼을 가지고 계셨다면은 과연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예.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도 선배님들 앞에서 노래를 이제 저희가 마지막 순서로 하게 됐는데, 그래도 저희가 또 오늘 굉장히 또 저희가 또 어떤 곡들을 준비했는지 또 아시잖아요.
아, 네. 아, 그럼요.
오늘 또 조수미 선생님 오시죠. 또 이렇게 퀸 선배님 오시죠.
또, 그렇게 치자면 뭐 조용필 선배님도 오신 거네요.
아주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오늘 날씨에 맞게 그리고 여기 계신 많은 분들께 좋은 음악을 들려드리고자 저희 최선을 다해서 좋은 노래 준비했으니까요. 열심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어서 불러드릴 곡은 이 공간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곡이 아닐까 싶어요.
맞습니다. 저희가 아까 낮에 잠깐 와서 리허설을 1시간가량 했는데, 이게 그 형용할 수 없는 이라는 이 형용사가 딱 어울릴 만큼 대광사가 웅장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에 맞게끔 다음 곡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곡 나가거든 들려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저희 그 전에 사이드 좀 조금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예.
네네네네.
그렇군요.
예. 저희 사이드 스피커 좀 많이 줄일게요.
네.
예, 그렇다고 합니다. 예.
그럼요. 네.
잘생겼다, 귀엽다, 이런 얘기 나오는데 너무 뻔해요.
<laughs> 네.
뻔하고 그냥 더 크게 소리 질러주세요. 예.